그래서 이걸 누가 공민왕 때 무력으로 수복한 거예요. 공민왕 때 무력으로 쳐서 뺏은 거라고. 이게 공민왕의 업적이에요. 공민왕의 업적 부분에서 쌍성총관부 탈환 이렇게 있거든요. 어, 공민왕의 무력 탄환. 그리고 이 공민왕의 무력 탈환 부분에서 어, 유인우라는 사람이 이걸 무력으로 탈환하는데, 유인우라는 사람이 가서 이걸 뺏었거든요. 근데 이거를 지원해 준 사람이 있어. 이 지역에 살고 있던 무사인데, 이 무사가 아예 성문을 열어놓고 이 유인우의 군대를 이렇게 들어오게 해주거든. 그 사람이 이성계야. 이성계가 이제 우리나라 역사의 수면 위로 모습을 보인 거죠. 역사의 수면. 내 머리 이성계. 쌍성총관부 탈환. 뭐 탈환? 음.